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삼성전자 진짜 큰 거 옵니다. 제가 봤을 땐 지금 분위기가 되게 특이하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제가 보고 있는 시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그 이 큰 게 뭔지 오늘 정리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댓글로 좀 많은 응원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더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우주항공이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전기차, 자율주행, 시장 전망 관련주 저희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나온 얘기 중에 뭐가 있냐면 핵심이 저는 테슬라의 도조팀 해체라고 생각합니다. 이 도조라는 반도체가 뭐냐라고 한다면 여기 보시면은 D 시리즈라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제 테슬라에서 만드는 그냥 에이아이 대형 이 교육을 하는 머신러닝하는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칩을 만들어서 자체적으로 교육을 하고 에이아이 머신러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최근에 나온 에이아이 식스 칩을 가지고 뭐 자율주행이나 아니면은 뭐 휴머노이드나 교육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슈퍼컴퓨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도조팀이 해체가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자율주행을 위한 자체 개발 D 시리즈 칩 기반의 슈퍼컴퓨터 도조 담당팀 해체를 확인했습니다. 사라졌어요. 도조 시스템은 테슬라가 자체 설계한 D 시리즈 칩 기반의 슈퍼컴퓨터로 머신러닝 모델을 훈련하는 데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대형 자료들을 다 모아가지고 처음에 이 교육을 먼저 시키고 그 다음에 그 교육한 거를 넘겨서 이제 우리 흔히 아는 테슬라 안에 들어가는 에이아이 식스 칩, 걔네가 그걸 기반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 차 안에서 자율주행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테슬라 에이아이의 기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거를 이번에 해체를 한 거죠. 그래서 테슬라는 첫 번째 도조 슈퍼컴퓨터를 가동하며 엔비디아의 지피유와 자체 제작한 디원을 혼합해서 썼었어요. 원래 이 도조 첫 번째 슈퍼컴퓨터는. 그러니까 엔비디아 절반, 뭐 자기 거 절반이든가 뭐 비율 좀 다를 수 있겠지만 그렇게 썼었고, 이번에 이 세대 디투 칩을 기반으로 두 번째 도조를 건설할 계획이었는데 뭐 돈은 다 때려 부었겠죠. 근데 아무리 봐도 뭔가 지금 기존에 있는 지피유나 기존에 있는 에이아이 가속기 대비해서 성과가 안 났나 보죠.
그래서 디 투 칩 생산을 그리고 개발을 중단했습니다. 그래서 도조팀을 아예 해체를 했어요. 그럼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럼 뭐 해체한다고 해서 애들이 에이아이를 안 하냐? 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하겠지만 이 디 투 칩을 중단했으니까 이걸 대체할 만한 뭔가 있어야 되잖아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에이아이 식스 이 칩은 대형 머신러닝을 하기 위해 만든 칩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대로 테슬라 차량 안에 들어가거나 차량 안에서 자율주행이나 이런 의사결정을 하는 에이아이 칩이기 때문에 이 도조를 대체할 만한 뭔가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미 이 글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힌트가 나와 있죠. 기존에 이미 엔비디아랑 손을 잡았었다가 자체적으로 해봐야겠다 하고 넘어왔다가 그게 이제 실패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테슬라는 이제 자체 개발하거나 자체적으로 뭔가를 한다라는 거를 포기한 것 같아요. 아, 이왕 그냥 이렇게 된 거 협업하자를 제가 봤을 땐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아마 좀 크게 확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테슬라가 컴퓨팅 분야에서 직접 반도체를 설계하기보다, 그러니까 D 시리즈에서 이미 해봤는데 안 되는 거 뻔히 알았잖아요. 그러면은 엔비디아든가 에이엠디라든가 협력을 강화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는 건데, 이미 엔비디아랑 협업을 해봤고 도조를 돌려봤기 때문에 이쪽에 협업할 확률이 상당히 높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규모 학습용으로는 엔비디아 에이치 백이나 뭐 비 백 같은 지피유에 의존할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면 기존의 칩이 하다 보니까 성능이 안 나와서 접어버렸고, 기존에 엔비디아 걸 썼었고, 그럼 이번에도 아마 엔비디아 걸 쓰지 않을까? 엔비디아 머신러닝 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집을 좀 내려놓고 이제는 효율을 챙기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고요. 그리고 도조팀 해체로 설계를 비롯한 광범위한 영역에서 삼성전자와 두 회사의 협력이 강화될 전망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식스 칩을 이번에 삼성전자의 파운드리를 맡긴다고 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맡기는 게 그냥 뭐 우리 돈 주고받고 칩 주고받는 관계가 되자 이게 아니라, 파운드리는 단순히 제조만, 그러니까 만들어줘, 오케이 만들어줄게, 제조만 하는 게 아니라 고객의 설계팀과 많은 소통을 하면서 함께 개발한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효율적이고 조금 더 돈이 덜 들어가고 낮은 금액에 조금 더 좋은 성능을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 제작을 하는 게 파운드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순히 그냥 주문 제작하는 관계가 아니라 거의 에이아이 식스 칩을 함께 또는 칩을 같이 개발해가는 과정에 파트너가 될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단순히 아, 뭐 도조까지는 우리가 할 거고 야 이거만 너네가 해가 아니라 이제는 도조도 포기했고 이제는 엔비디아 지피유도 엮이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식스 칩도 엮이고 하면서 더 추가적인 깊은 관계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아 그렇구나, 그럼 더 올라간다는 건가요? 이게 삼성전자를 상방으로 봐야 되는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삼성전자가 상방이다, 뭐 예를 들어 팔만 원까지 간다, 구만 원까지 간다, 지금 이런 개념으로 볼 게 아니라 제 생각에는 저점이 올라왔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야 오만 원 깨면 사야지, 뭐 아니면은 뭐 사만 원대 들어가면 사야지, 뭐 이런 생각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저는 이번 기회에 저점이 올라갔다 봐요. 그래서 그 저점이 어디로 올라갔는지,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 삼성전자가 눌리면 사야지라고 한다면 어디서부터 저가고 이제부터는 어떻게 어디를 저점 찍고 상승이 나올지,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만큼 기업의 리스크가 해소가 됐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봐야 될 게 뭐냐면, 제가 전에 삼성전자 파운드리 전성기 시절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파운드리가 잘 나갈 때예요. 지금은 파운드리가 적자내고 맛이 갔지만 이때만 하더라도 파운드리가 돈을 잘 벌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파운드리 실적을 보면은 이제 이 파란색이 삼성전자고요. 밑에가 이제 에스엠아이씨, 티에스엠씨입니다. 티에스엠씨는 사실 따라가기 힘들고 그냥 파란 색깔 이 삼성전자의 흐름을 보시면 되는데, 보시면은 이십일 년도부터 쭉 치고 올라와서 이십이 년도에 약 사 분기 동안에 잘 버텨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치고 올라올 때보다는 치고 올라와서 유지가 되고 있는 때가 실적이 최고점이겠죠. 그래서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전성기가 언제냐, 분위기를 보면은 쭉 치고 올라와서 쭉 치고 올라와서 이 고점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구간, 이천이십이 년 일, 이, 삼, 사 분기, 이때가 거의 제가 전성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전성기 때의 실적을 보면은 확인할 수가 있죠. 이제 엘에스아이 이 부분이 이제 파운드리가 같이 껴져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D램이야 당연히 뭐 긍정적이죠. D램 매출 나쁘지 않고 긍정적이고, 그다음 낸드 같은 경우에도 쏘쏘하죠. 그 다음에 영업이익으로 봐도 당연히 D램은 괜찮고 낸드도 괜찮은 구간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엘에스아이가 항상 조금 이 규모로 봤을 때 좀 애매했어요. 애매했는데 보시면은 엘에스아이가 바닥에서 횡보를 하다가 단숨에 급등하는 구간이 어디죠? 파운드리가 크게 증가한 이천이십이 년도 이 당시에 거의 한 뭐 두 배 이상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도에 피크를 치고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이제 죽을 써버리죠. 어, 이때가 이제 티에스엠씨한테 한참 밀리고 인텔이 뭐 자기 일 점 팔 나노 하겠다 얘기 나오고 하면서 이제 힘을 많이 잃을 때죠. 그래서 힘을 잃고 쓰러졌고, 이때 이제 이십삼, 이십사에 또 에이치비엠 관련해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한테 밀리고 뭐 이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파운드리가 그때 고점 치던 시기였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비엠으로 리스크 빠지고 파운드리 빠지고 이런 시기였거든요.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적어도 이때만큼의 우리 흔히 얘기하는 피비알 정도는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그 이후에는 에이치비엠 파운드리가 다 무너졌는데 적어도 이때만큼은 파운드리라도 지키고 있을 때였거든요. 뭐 그 당시에는 에이치비엠이라는 게 애초에 기대감이 없던 상태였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피비알 밴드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이 피비알 밴드거든요. 그래서 이 피비알 밴드로 이십이 년, 이십 년 이 사이잖아요. 근데 이때는 너무 높고 이십이 년 잘 나갈 때잖아요. 이때. 이때인데 이제 보시면은 피비알 밴드 초록색이 일 점 일칠이에요. 일 점 일칠이고 그다음 이십삼 년도 왔다 갔다 하는 이 시절이 일 점 일칠에서 일 점 사일팔 이, 이 사이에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일 점 삼, 뭐 일 점 삼 정도 되는 뭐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사이 왔다 갔다 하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에이치비엠까지 무너지고 다 무너지면서 이렇게 저기 어디야, 예, 저 밑으로 이 영, 일, 일이 깨지는 구간까지 내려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파운드리가 회복이 됐잖아요, 지금. 그럼 적어도 이 밴드 안에서 노는 게 맞다라는 거죠. 이 밴드는 다 무너졌을 때가 이 밴드고, 파운드리가 회복이 됐다라고 한다면은 이 윗밴드로 올라오는 게 맞다라는 거고, 이 윗밴드로 얘기를 하자면 지금 가격이 여기 써있죠. 적어도 얼마? 예, 육만 원이 저는 저점이다라 보는 거죠. 파운드리가 성장이 다시 나오고 있고 파운드리가 회복이 됐다? 그럼 얘는 리스크 하나가 사라진 거고, 그럼 이 밴드 하나 정도는 이 당시 이 이천이십이 년, 삼 년 요 규모로는 다시 한번 들어가는 게 맞다라 보는 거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저는 저점이 나온다면 이 육만 원대, 이 육만 원대가 아마 주가 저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예요. 기존에 많은 사람들은 오만 원 깨지면 저점이야, 오만 원 초과 저점이야 뭐 이랬었는데, 제 입장에선 이제 저점이 육만 원으로 거의 확정이 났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육만 원이 저점이다. 그럼 육만 원에서 앞으로 뭐 오르거나 성장할 이유가 있나요? 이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설명을 드리면 이번에 젠슨황이랑 삼성전자랑 회동을 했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미국 체류기간에 젠슨황 엔비디아 창업자라든가 아니면 앤디 제시 아마존 씨이오라든가 만나서 회동을 했어요. 근데 최근에 나오는 얘기 뭡니까? 어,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쓰리 이 공급 승인이 거의 막바지 단계에 이르고 있다. 뭐 통과가 됐다 안 됐다 말이 많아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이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승인되냐 안 되냐가 핵심은 아니라고 봐요. 왜 핵심이 아니냐?
이게 승인이 어차피 될 거거든요. 결국에는 승인 될 건데 이거를 승인해 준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게 승인이 되잖아요. 그럼 삼성전자가 다음 세대인 에이치비엠 포를 엔비디아의 차세대 지피유 플랫폼인 베라 루빈에 납품하는 것도 청신호가 뜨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아까 전에 테슬라가 뭐 한다 했죠? 도조를 개발을 포기했죠. 그럼 도조 개발을 포기했다는 건 뭐라 했어요? 엔비디아 걸 쓸 확률이 높아졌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왜? 기존의 도조 원을 엔비디아 거를 사용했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도, 이 D 시리즈 반도체 생산을 포기하면 엔비디아 거를 다시 쓸 확률이 높아졌다는 거고, 그럼 엔비디아 거를 쓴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에이치비엠도 뭐예요? 엔비디아가 승인된 걸 쓰겠죠. 그럼 첫 번째가 뭡니까? SK하이닉스, 뭐 두 번째 마이크론 쓰겠죠. 근데 아까 전에 파운드리를 누가 한다 했죠? 삼성전자랑 한다 했죠. 그럼 실제 설계 부분에서 조금 더 안정화가 되는, 그러니까 승인된 기업들 중에서 나한테 수주를 줄 수 있고 나한테 물량을 줄 수 있고, 그다음 파운드리 할 때 설계할 때 편하고 안정화를 거치려면은 누구 걸 쓸까? 개인적으로는 이 에이치비엠 포를 쓰게 된다면 삼성전자 걸 쓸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줄 물량이 없어요. 누구한테? 테슬라한테. 이게 다 팔렸단 말이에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사갈 애들이 넘치고 넘칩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 누구한테? 삼성전자한테 테슬라는 맡길 확률이 높고요. 이번에 아마 회동을 하면서 이 승인될 가능성 높아졌고 이 다음 단계가 중요하다 봅니다. 아니 근데 굳이 왜 삼성전자 걸 쓸까요? 이게 상당히 고민이 많을 겁니다. 일단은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삼성전자 모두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포 샘플을 제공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굳이 왜 삼성전자 거를? 이라는 고민이 들겠죠. 그걸 확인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이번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주가가 한번 크게 급락한 적이 있죠. 왜 급락했냐면은 에이치비엠 단가가 떨어질 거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에이치비엠 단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실적이 예전만치 큰 성장폭으로 올라오진 못할 거다, 뭐 이런 얘기였거든요. 근데 최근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포 단가를 크게 올렸어요. 근데 왜 올렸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엔비디아에 공급할 에이치비엠 포 십이 단 가격을 약 오백 달러로 제시를 했습니다. 이 오백 달러가 뭐 비싼 거냐 안 비싼 거냐 궁금할 수 있죠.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이 약 삼백 달러입니다. 근데 이거 대비해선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단가를 올린 거예요. 많이 올린 수준이라고 보긴 해야죠. 근데 왜 그러냐라고 하니까 원가 상승을 고려를 했고 그거에 대해서 가격 정책에 최대한 반영을 했다. 이게 뭐 크게 우리가 막 욕심부려서 그런 게 아니다. 단가가 올라간 걸 어쩌냐, 뭐 요런 느낌으로 설명을 한 거죠.
그래서 에이치비엠 포 초기 물량의 설계 공정 난도가 대폭 상향된 점도 단가 인상 요인에 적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 포 단가가 많이 올라갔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거를 비싸게 받고 싶은 게 아니라 원가가 올라갔어요 라고 하는 건데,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왜 올라갔냐는 거죠. 그냥 난이도 때문에. 이번 에이치비엠 포부터는 연산 처리 기능을 맡는 base die에 파운드리 공정이 적용이 됩니다. 이 base die가 뭐냐면 에이치비엠 이렇게 쌓잖아요. 이게 D램을 막 쌓잖아. 쌓은 걸 우리가 보통 에이치비엠이라 부르죠. 십이 단이 뭐예요? 열두 개를 쌓으면 십이 단인 거예요. 근데 얘네들을 관리하는 맨 밑에 칩이 하나 들어가요. 이게 base die입니다. 그래서 이 base die가 들어가고 그 위에 칩이 쌓아지는 겁니다. 이 base die에 뭐가 들어간다? 파운드리 공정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얘네가 복잡해진 만큼 밑에서 관리해주는 얘도 복잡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자체적으로 이걸 했었는데 이제는 뭐다? 파운드리 공정이 들어가야 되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파운드리 공정이 있나요? 없죠. 여기서 갈라졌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자체 제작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협업으로 들어갑니다. 에이치비엠 stack 맨 아래에 위치하는 반도체 칩으로 그게 이제 base die입니다. 에이치비엠 전체의 두뇌이자 허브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활발하고 안정적으로 잘 이제 D램, 이 에이치비엠이 잘 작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출력 단자라든가 대역폭이라든가 전력이 당연히 효-, 성능도 늘어나고, 그 다음에 이 아까 얘기한 집적도, 정확히 말하면은 이 십이 단, 뭐 십오 단 이렇게 높이도 높아지기 때문에 이 관리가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관리를 해주는 애도 조금 더 고급화돼야 되고, 그러다 보니 base die도 파운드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복잡해지는 base die 제조를 에이치비엠 포부터 누구한테? 티에스엠씨한테 맡깁니다. 그럼 당연히 뭐예요? 당연히 단가가 올라가겠죠. 갔다 오는 유통비용도 있을 거고, 그 다음 맡기는 비용도 있을 거고, 만드는 비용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비용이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삼성전자는 자체 파운드리 공정을 활용해서, 그 파운드리가 뭐예요? 지금까지는 믿음이 없었어요. 야, 너 파운드리 지금까지 망해가는데 뭐 니들이 한다고 해서 되겠어? 근데 이걸 테슬라가 덮어줬죠. 그 신뢰도를. 야, 우리 테슬라가 맡긴 파운드리야. 그래서 이거에 대한 신뢰도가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의 base die를 완성했어요. 자체적으로 합니다. 그럼 얘네들은 뭐예요? 에이치비엠 만들 때 쌓고 base die 꼽고 생산하는 과정이 깔끔하게 한 방에 들어갑니다.
근데 SK하이닉스는 뭐예요? 에이치비엠 쌓고 베이스 다이 주문 맡기고 주문 맡긴 거 파운드리 받고 그 다음에 가지고 와서 조립하고 생산. 그러니까 누가 봐도 단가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얘네들이 누가 봐도 단가가 조금 더 내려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좀 멀리 돌아갔지만 이제 와서 보니까 조금 유리해지는 상황이 온 거죠. 뭐 엄청나게 유리하다기보다는. 그래서 삼성전자는 베이스 다이를 자체 제작하고 SK하이닉스는 TSMC와 협업하면서 단가 차이가 에이치비엠 포부터는 발생할 거라고 봐요. 근데 그게 성능의 문제라기보다는 사실 가지고 있는 기술력의 문제라고 보는 거죠. 아, 이해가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최종 종합 결론을 내보자면 지금까지 삼성전자는 제가 봤을 땐 리스크만 있었다면 이제 리스크는 제한적이고, 그러니까 하방은 제한적이고 오히려 상방이 더 크게 성장할 걸로 전망되는 구간이다. 그래서 제한 얘기했지만 아까 육만 원이라고 봤어요, 저는. 아, 이제는 삼성전자를 누군가가 눌림목에 사고 싶다라고 한다면 육만 원부터 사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 발목을 잡고 있던 파운드리도 테슬라로 해결되는 분위기고 마지막 남은 게 사실 에이치비엠이거든요. 이거를 과연 어떻게 승기를 잡을까? 테슬라가 도조 개발을 포기하면 대형 머신러닝에 엔비디아 에이아이 칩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식스로는 대형 머신러닝이 안 돼요. 그럼 부족한 에이치비엠은 누구한테 가져와야 되냐? SK하이닉스는 주고 싶어도 못 줘요. 물량이 없어가지고. 그럼 삼성에 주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이왕 파운드리도 맡긴 거 에이치비엠도 사실 맡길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엔비디아가 승인을 해주면. 그럼 SK하이닉스는 자체 기술력 부족으로 베이스 다이를 TSMC에 맡기고 단가가 발생했습니다. 단가 상승이. 삼성전자는 자체 생산이 가능하면서 단가가 안정이 됐어요. 그럼 이제 에이치비엠 포부터는 단가에 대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라 했습니까? 누가 제일 잘 나가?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를 볼 때 저는 이게 제일 잘 나가고 이게 최고야 하는 시절은 이미 지났고, 이제는 뭐냐면 리스크가 해결이 되고 이제는 어느 부분에서 조금 더 유리해지거나 아니 동등해지거나 경쟁을 해볼 만한 상황이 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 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누가 더 잘 나가냐가 아닙니다. 답이 없던 삼성전자에게 성장 동력이 생겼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파운드리도 성장 동력이 생겼고 거기에 따라서 도조를 포기하고 엔비디아를 끼면은 삼성전자한테 에이치비엠 관련된 성장 동력도 생길 가능성이 높다란 부분이고, 그래서 저는 이제는 삼성전자가 리스크가 제한돼 있고 저점 육만 원부터 여러분들은 관심을 가져봐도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삼성전자 저점이 얼마야? 그러면 다들 오만 원 아닐까라고 했겠지만 저는 그 단가가 올라갔다 보고요. 이제는 육만 원부터가 저점이라 봅니다. 그리고 상방은 뚫려 있다. 그래서 어 지금부터 뭐 박스권을 갈지 여기서 더 크게 올라간다라고 단기간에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저점이 올라갈 만큼 저는 삼성전자에 큰 변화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면은 지금까지는 막 저점 하면은 이랬잖아요. 오만 원, 오만 오천 원, 오만 원 깨냐 안 깨냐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저는 이 이상이다. 예, 요 구간 위에서 저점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젠 이 가격을 노려보는 건 욕심이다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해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삼성전자가 이제는 리스크가 제한적이고 예, 성장 동력이 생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심을 갖는 거고요. 아까 얘기했던 저점은 전 육만 원 보겠습니다. 이해됐습니다. 근데 이뿐만 아니라 아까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라든가 뭐 전기차, 자율주행, 그 다음에 뭐 우주항공, 시장 전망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어디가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저희 백 퍼센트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한데 혹시 무료로 설치하면은 전화번호나 개인정보 입력해야 되나요? 아무것도 입력할 필요 없고요. 입력할 데도 없어요. 예, 있어봤자 쓸 데도 없고요. 그 저희는 얘기하지만 금융감독원의 정식 인가를 받은 투자 자문입니다. 그래서 믿으셔도 돼요. 그리고 저희가 개인정보 아무것도 안 받는데 대신에 제가 중요한 글을 올리거나 내용을 올리면 알람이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알람 승인하시겠어요? 뭐 알림 같은 거 뭐 허용하시겠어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럼 그것만큼 여러분들이 승인이나 허용을 해주셔야 제가 글을 올렸을 때 알람이 갑니다. 그래서 꼭 알람 승인, 이 허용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신 다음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꼭꼭 설치하셔라 말씀드리고요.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전기차 자율주행, 그 다음에 우주항공까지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트럼프 정책 독점수혜 리포트 해가지고 무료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저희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나 우주항공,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테슬라 전기차 자율주행 저희가 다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다 밑져야 본전이니까요. 꼭 받아가시고, 뿐만 아니라 최근에 좀 이, 이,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성장기업이나 저평가 기업 좀 분석이 어렵다 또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그런 것들 같이 분석하는 저희가 오픈 카톡방 이제 무료거든요. 오픈하려고 하는데 혹시 뭐 궁금하다 하시면은 뭐 이 글 제가 맨 위에 올려놨으니까 읽어보시면은 여러분들의 좀 참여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니까 무료예요. 그래서 뭐 필요한 분들 한번 읽어보셔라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팔월 십사일, 십삼일, 십이일, 십일일 추천주 매일매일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장전에 매일매일 무료로 정리를 해드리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를 장마감하고 무료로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매일매일 운영하는 어플이에요. 전부 다 무료거든요. 종목 시황 테마주 다 얻어가시고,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여러분들의 이 관심과 사랑으로 성장합니다. 댓글 꼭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유튜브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